괜히 이거 촬영하기 전에 짜장면 먹어가지고 컨디션이 확 다운됐네. <laughs> 안녕하세요 자매님들, 썸블리입니다. 벌써 제가 좋아하는 5월이 지나고 6월이 다가왔네요. 정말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어찌되었든 6월도 정말 다양한 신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파운데이션부터 뭐 이런 가발도 있고 지금 제가 착용한 렌즈도 되게 예뻐서 뭐 다 구매를 해봤는데 그러면 같이 여러분 소개해볼게요. 제가 오늘 소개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서치하는 제품 중 하나이길 바라며 다양한 제품 준비해보았으니까 6월 썸블리뷰 시작해보아요. 진짜 짜증나는 게 에어컨을 키면 춥고 끄면 너무 더워 촬영 못하겠어요 여러분. 근데 조금 에어컨 잡소리가 살짝 들어가도 진짜 이해해주세요. 이 정도 소리. 제가 6월에 가장 촬영하고 싶었던 게 정말 미래에서 온 저세상 제품을 한번 소개하고 싶었어요. 이번엔 샤넬 파운데이션입니다. 이게 내가 웬만하면 파운데이션을 그렇게 잘 소개하는 이런 컨텐츠에서 안 하는데 이게 브러쉬랑 같이 세트로 되어 있고 보세요 여러분. 난 이게 처음 받았을 때 진짜 파운데이션이야? 할 정도로 이 안에 막 버블버블이 되어 있는 거예요. 대부분 버블 제형이 세럼에서 되게 많이 출시가 되거든요. 파운데이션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바로 이런 걸 바로 샤넬이 해내네요. 이게 수분과 영양분이 함께 믹스되어 있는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촉촉한 그런 제형이에요. 아무튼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이 레베쥬 쿠션 같은 라인이고요. 그래서 저는 레베쥬처럼 어쨌거나 촉촉한 아이템인 걸 상상은 했어. 그런데 상상 이상으로 커버력도 없고 뭐 지속력은 원래 얘네들이 사용하고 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약간 자연스럽게 건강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 피부 원래 좋아 이런 느낌으로 남는 편인데 그렇게 바르면 수분이랑 파운데이션이 만나서 컬러로 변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되게 신기하죠? 약간 수분감이 있는 텍스처에서 약간 화사한 느낌으로 커버는 돼요. 누굴 만나도 부끄럽지 않아. 이 정도로 민낯 커버는 돼요. 그냥 모공이랑 결 커버? 피부가 좀 좋으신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적합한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만약에 얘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솔직히 난 이 브러쉬를 사용하는 건 조금 피부가 그렇게 밀착이 잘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보다는 이 레베쥬 쿠션에 들어있는 퍼프가 궁합이 굉장히 좋아요. 좀 비싼 가격이지만 같이 퍼프랑 잘 맞거든요. 나는 뭐 촉촉한 거 됐어 하면 다음 리뷰 아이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제가 원래 5월에 소개하려다가 착용을 좀 늦게 하는 바람에 이번 달에 소개하는 아이돌렌즈 시애틀 버전 2입니다. 시애틀 버전 2? 시애틀 시즌2? 기존의 아이돌렌즈 로제 베이지 너무너무 착용을 잘해가지고 다양한 또 컬러감이 뭐 있나 검색을 하다가 시애틀 렌즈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구매가 안 돼. 2가 나오기 때문에 구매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4월 말에 매장으로 수령받기를 다 예약해놓고 전 색상을 한번 구매해보았어요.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거는 그레이고요. 봤을 때는 조금 독특할 수가 있는데 다른 그런 혼혈 렌즈보다 덜 인위적이에요. 그래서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기존 로제 베이지 제가 착용하는 것보다 좀 브라운 빛이 많이 돌아서 좀 더 눈빛 조금 브라운빛을 강조할 수 있으면서도 조금 더 특별한 렌즈 브라운 컬러를 원해. 하지만 인위적인 건 싫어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추천! 그래서 저처럼 이런 헤어 컬러에 맞게 약간 진짜 그레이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레이 추천! 그리고 블루는 정말 외국인 같은 조금 정말 혼혈 렌즈스러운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나 톤 같은 걸 잘 맞춰주어야 예쁜 느낌을 줄 수 있고, 그린 같은 경우에는 블루보다 좀 더 신경 써서 메이크업과 전체적인 느낌을 잘 맞춰주어야 독특한 느낌을 원해하시는 분들은 그린 컬러 추천해드려요. 아, 이거는 기존 아이돌 렌즈는 한 달용이었는데 얘는 1년용이에요. 훌라 현상도 없고 눈에 약간 편안함을 많이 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욱 더욱 마음에 듭니다. 여름에 시원시원하고 다양한 페스티벌, 서머 메이크업에 어울릴 수 있는 렌즈 생각해서 여름 아이템 한번 소개해보아요. 그럼 또 다음 아이템 넘어가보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제품은 제가 지금 바로 앞전 영상에서 지속 좋은 아이템을 소개한 디올 39 섀도우입니다. 이걸 한정판이에요. 이렇게 코랄 그리고 브라운 컬러가 되어 있는데 glitter shimmering 거의 무펄에 가까운 조합이에요. 활용도가 너무 어마무시하게 좋아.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절대 디올 59 섀도우 추천한 적이 없을걸? 왜냐면 팔레트를 잘 추천을 안 해요. 근데 이 39는 진짜 누구나 활용하기 좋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쓸 수 있는 39 컬러. 먼저 베이스는 좀 이렇게 컬러 톤을 맞춰준 다음에 이 세 개를 사용하는데 뭐 애교살, 여기 눈두덩이, 이거 아이라이너랑 밑에 언더까지 사용해주면 되게 퍼펙트하게 쓸 수 있는 섀도우라서 너무너무 추천해요. 특히 더 추천하는 이유는 가루 날림이 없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무너짐이 굉장히 적어요. 정말 가루 날림이 없더라고. 눈에 척척 밀착되는 게 너무너무 구치였어요. 뭔가 갑자기 급 이뻐서 휠라 이거 이니스프리 스티커 붙여봤어요. 다음 제품은 살짝 뒷북일 수도 있는데 이니스프리랑 휠라 콜라보인 글리터입니다. 이거는 원래 항상 인기가 많아서 제가 딱히 추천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laughs> 잘 구매하실 제품이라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왜 갑자기 또 소개하게 됐냐면 제가 이번 베트남 여행 갈 때 촬영할 일이 있어 촬영하다가 눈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싶은 거예요. 여름이니까 시원시원한 느낌으로. 지성도 너무너무 좋고 무너짐 굉장히 적더라고요. 지금도 눈에 앞에 글리터를 활용한 이니스프리 트윙클 체육대회 에디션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2호 별 총총 별빛. 나 이거 말고도 이거 이니스프리 웬만한 글리터는 다 있을 거예요. 정말 이렇게 촬영할 때 눈이 반짝반짝거릴 때 언니 뭐예요 하는 게 이거 아니면 항상 어반디케이였는데, 그리고 여름에 눈이 굉장히 튀어 보이고 시원해 보여서 포인트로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 알갱이라고 해야 되죠? 글리터가 크고 작은 게 여러 개 있으니까 눈에 신비스러움이 더 강조가 빡 되고 항상 가벼운 메이크업하다 조금 변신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글리터 한번 사용하시면 눈 느낌 자체가 달라져서 좀 더 활용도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글리터 같아요. 전 퍼플이랑 요 2호가 가장 예뻤는데 가장 활용도가 잘하기 좋은 거는 요 2호예요. 어디든지 잘 어울리는 글리터입니다. 아무튼 눈매가 시원시원 튀어 보여서 여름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다음에 소개할 아이템은 생각보다 너무너무 좋아서 <laughs> 진짜 막상 다 제품이 되게 평타 이상을 치는 바로 피치씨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피치씨 허니 글로우 커버 쿠션, 저는 2호를 오늘 사용해서 메이크업 완성해보았고 이 위에 파우더만 한 거예요.
생각보다 굉장히 뽀송하게 마무리되고 커버도 되더라고요. 진짜 별 기대 없이 사용했는데 만족도 높았던 쿠션인데 얘네 브랜드답게 약간 복숭아 케이스에 안에 열어주면 엄청 귀여운 복숭아 모양 귀여운 물방울 모양의 퍼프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컬러는 거의 우리나라 국내 브랜드처럼 조금 더 화사하게 나오는 17호, 21호, 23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장 밝은 1호는 아이보리빛을 띠면서도 핑크 베이스라 굉장히 화사하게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조금 하얀 쿨 톤 분들에 적합한 컬러고요. 약간 2호 같은 경우도 핑크빛 좀 섞여 있었나? 딱 얼굴에 맞으면서도 좀 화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베이지 컬러였어요. 약간 뉴트럴이랑 핑크랑 조금 조금 섞여있는 것 같아요. 3호는 허니 컬러. 지금 제 피부에는 3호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리고 피치씨가 다른 브랜드보다 되게 톤에 맞춰서 잘 나오는 톤앤톤 브랜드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퍼프가 되게 쫀득하게 밀착이 되면서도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되게 예민하고 건조하신 분들은 얘를 좀 더 매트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니스프리 얘로 사용하면 좀 더 촉촉하면서도 얘를 마무리를 얘 다시 한번 해줬을 때 퍼프를 같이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커버랑 그런 건데 잘 되면서도 마무리감은 세미 매트에서 살짝 윤기도 주면서도 너무 뽀송하진 않지만은 정말 데일리로 살짝 뽀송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쿠션 같습니다. 생각보다 썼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아무튼 피치씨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서 이번에 쿠션 한번 소개해봅니다. 자매님들 제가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뭔가 빠진 느낌 안 드나요? 입술이 빠졌죠, 여러분. 정말 제가 이런 컬러를 사용하고 있는 게 오랜만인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바르고 있는 게 나스 오르가즘 틴트입니다. 이번 나스 오르가즘이 20주년 맞아가지고 정말 다양한 아이템이 출시가 되었어요. 저는 작년인가 이거 나스 오르가즘 립밤 한정판이 출시됐을 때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틴트여가지고 입술 혈색이 자연스럽게 핑크빛을 만들어주면서도 좀 더 투명하게 뭔가 shimmering한 느낌이 씌어지면서도 끈적임이 없어서 너무너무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뭔가 글로스인가 하는데 끈적임, 떡짐, 요플레 없고요. 입술 혈색이 핑크빛이 살짝 올라오면서도 입술 도톰해 보이면서도 좀 청초한 느낌도 만들어주는 것 같고 너무너무 이쁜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랑 다음에 소개할 아이템이랑 섞어 쓰기 좋거든요. 다음 아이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지속력 좋은 제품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립스틱 하나가 랑콤이거든요. 랑콤에서 이번에 새로운 립스틱 출시가 되었어요. 되게 로즈 골드빛의 예쁜 케이스 안에 제가 지금 입술 안에 살짝 사용해준 그런 푸시아빛 핑크예요. 이게 나스 립 틴트랑 얘랑 섞었으면 진짜 예뻐. 약간 물 먹은 느낌도 나면서도 입술 혈색이 더해져가지고 너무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쿨 톤에 딱이죠. 이 제품은 오일 성분이 들어간 텍스처이고요. 그 입생로랑 루즈볼드 샤인이나 뭐 그런 아이템처럼 그 약간 구슬이 굴러갈 듯한 그런 립스틱 제형이에요. 다만 얘는 그런 그 제품들보다는 지속력이 좀 더 오래가요. 그 광택감과 발림은 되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얼굴에 혈색감을 더해주면서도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넓게 넓게 발라주면 진하게 발색할 수 있는데 저는 한 번만 해가지고 음파에서 자연스럽게 내추럴한 느낌으로 해서 외출하는 편인데 컬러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발림이 진짜 좋아. 발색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되죠, 푸시아 컬러가. 잘 안 지워져 그리고. 그래서 약간 촉촉한 제품인데 조금 지속력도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이 랑콤 립스틱 한번 테스트 해보시길 바래요. 그럼 이제 여름에 어울리는 지속력 좋은 아이템도 하나 소개해볼게요.
다음 제품은 오늘 썸블립 소개하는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든, 뭐 앞에 두 개는 뭐 안 사도 되지만 이건 너무너무 추천하는 에뛰드하우스 컬러풀 타투 틴트예요. 진짜 결론부터 말하면 사도 된다. 일단 별 기대 없이 사용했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컬러 라인업은 되게 조금 흔한 컬러일 수도 있어요. 집에 하나쯤 있는 컬러? 근데 지속력이 너무 좋아. 워터 제형 아니어서 건조함이 덜하고 진짜 한번 소량 사용해준 다음에 다 펴주면 그 상태로 진짜 말도 하고 이것저것 먹어도 그냥 수정 없이 4-5시간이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조함도 없고 다시 이렇게 수정하려고 보면 어느 정도 컬러 남아있어서 수정할 일도 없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틴트예요. 뭔가 워터장? <laughs> 뭐 갑자기 생각난다. 워터파크 가서도 되게 지속력 높게 물놀이를 하면서도 입술 생기가 있게 사용할 수 있는 틴트예요. 그리고 지워질 때도 뭐 테두리만 남거나 안에만 지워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없어지기 때문에 지워짐까지도 예쁜 틴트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지속력 좋은 틴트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다 이렇게 바르면 너무너무 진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바르고 손이라던가 면봉이라던가 이런 일회용 립 브러쉬로 얇게만 펴주세요. 그리고 이걸로 다 펴바르면 너무너무 진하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이런 먹잖아. 이거 바로 뭐 먹으면 빨대나 그런 거에 덜 묻어나더라고요. 묻어남도 너무너무 적어요. 뭔가 강력하게 막 추천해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립 아이템이에요. 저 얼마나 다이렉트 보다가 언니 그거 단발머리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했는데 지금은 안 돼요. 안 되고 탈색하고 싶어 조금 찾고 있는데 조금 화사하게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인스타를 보다가 핑크에이지에서 로제베베 맞나? 조금 10대, 20대 뭐 트렌디 겨냥한 색다른 헤어스타일과 컬러드 릴로 되게 된 가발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중에 제 하나가 요거. 가장 예쁜 게 이 단발머리였어요. 핑크빛도 섞이고 저 단발머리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못하기 때문에 그레이가 섞인 단발머리고, 그래서 이걸 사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긴 머리도 이거 지금 착용한 거랑 얘 핑크 색깔 두 개를 한번 구매해보았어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도 된다. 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단발머리 좀 더 추천해요. 이게 머릿결도 좋고 쓰기도 쉽고 컬러가 좀 신비롭죠? 풍성해요. 머릿결도 많아가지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고 이런 게 나중에 아래가 되게 잘 움켜요. 지금도 이렇게 빗으면 멈춰있거든요. 난 단발에 안 어울리시는 분들에게는 긴 머리를 추천하지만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단발 같은 경우에는 관리 좀 덜해도 만약 기본빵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관리가 쉽더라고요. 여름에 좀 더 시원시원한 느낌하고 싶고 뭔가 탈색하기에는 머릿결 망가질까 두려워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는 헤어스타일링입니다. 여름에 탈색 너무너무 하고 싶잖아. 진짜 참기 어려우신 분들 안 참아도 돼요. 가발로 대리만족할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되게 머릿결이 풍성해요. 그래서 여러분 댓글 반응 보고 가발을 좀 더 착용하던지 할게요. 네, 자매님들 이렇게 6월 썸블리뷰 소개해보았는데 되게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이니스프리 글리터랑 진짜 에뛰드하우스 틴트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가발이랑 렌즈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 댓글 반응 보고 <laughs> 렌즈랑 이 가발이랑 좀 더 다양하게 착용해볼게요. 그럼 자매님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 조금 이런 색깔 낯설 수도 있는데 다른 영상 한번 참고해보시면 제 원래 느낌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다른 리뷰 찾아올게요. 안녕!